가장 중요한 수리비는 하나, 둘. 안녕하세요, 고유필름 고대감입니다. 오늘은 급하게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시그마 오십 점 사 밀리미터가 있었는데 그게 작살이 났어요. 완전 부셔져 가지고 지금 수리를 맡겨서 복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태로 복귀를 했냐, 아예 새 제품을 줬어요. 네, 이런 케이스가 거의 없다고 하는데 뭐 이제 신기해서 촬영하는 건 아니고 이게 자체적으로 수리는 안 된다고 그래서 본사로 보내야 된다고 했거든요. 본사로 갔는데 얘가 거의 회생 불가였는지 다시 새 제품으로 왔습니다. 제가 구매할 때도 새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쓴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부셔졌냐, 알파 세븐 에스 쓰리랑 시그마 오십 점 사 렌즈가 결합된 상태로 모노포드에 장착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고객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옆에다 세워놨는데 제가 급한 나머지 살짝 쳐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그대로 떨어지고 나서 그 상태에서는 박살나지가 않았는데 제가 이 소니 렌즈로 얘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렌즈에 보면은 조리개 링하고 그 사이에 약간 이렇게 실링 되어 있는 부분 같은 게 있거든요. 하여튼 요 중간이 나도 모르게 덜렁덜렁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사용할 때는 몰랐는데 이게 덜렁덜렁 하고 있어서 와, 이대로 썼다간 큰일 나겠다. 왜냐면 촬영하고 있다 갑자기 이게 덜렁 하고 이제 <laughs> 이 단 분리가 되면 안 되잖아요. 뭐 예비용으로 다른 렌즈로 교체를 하면 되는데 그래도 촬영이 한번 지나가면 두 번 다시 찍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변수가 최대한 없어야 돼요. 촬영 나가기 전에 발견했기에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촬영 나갔다가 그렇게 됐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찌됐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수리비는 끝날 때 말씀드리고, 새 제품이 왔기 때문에 언박싱을 해보면서 왜 시그마 오십 점 사를 구매를 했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하기 전에 제가 쓰던 오십 밀리미터대의 주 렌즈는 이 소니의 아주 좋은 렌즈죠. 자이스의 오십오 점 팔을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소니 미러리스로 넘어가고 나서 구매한 렌즈가 이 오십오 점 팔 렌즈이고요. 이걸로 처음 사서 사진을 정말 열심히 찍었거든요. 나중에 영상으로 넘어와서는 영상도 정말 많이 찍고, 그리고 아직까지 현역으로 찍고 있는 아주 좋은 렌즈입니다. 만약에 렌즈를 하나만 구매해야 된다, 사진의 비중이 높으시면 무조건 이 오십오 점 팔을 추천을 드리는데, 왜 시그마 오십 점 사를 같은 화각대를 또 샀느냐, 여기 세기몰 가가지고 받아왔어요. 열어보겠습니다. 네. 어, 이게 원래 실은 없었나? 이 시그마의 에이에스를 맡기고 이제 세기 쪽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세기에서 안내 전화를 해주실 때 이 시리얼 작업까지 다 해서 줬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여기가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뭐 이렇게 열어보면 시그마 렌즈 보증서, 뭐 설명서 이런 식으로 warranty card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아래는 시그마 특유의 벨트에 장착이 되는 파우치로 돼 있습니다. 렌즈 파우치, 렌즈 파우치를 열어보면 요 위에는 스펀지로 안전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렌즈를 까보고 그 밑에는 후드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앞에 다른 어댑터를 달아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후드는 사용하지 않고요. 렌즈를 뜯어보면은 이제 본체가 보이고요. 사이즈는 이게 생각보다 커요. 오십오 점 팔보다 크고 막상 장착했을 때는 진짜 무거워요. 그리고 이 신형은 시그마 팔십오 점 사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깁니다. 시그마 팔십오 점 사는 지금 저를 촬영하고 있는데 옆으로가 조금 더 통통하고 시그마 오십 점 사는 조금 더 길입니다. 그리고 얘가 더 무거운 것 같아요, 느낌상. 실제 그람수는 한번 봐야지 알겠지만 일단은 얘가 더 무거운 느낌이고 길어서 무게 중심도 기니까 어? 그래서 더 잘 쓰러졌나? 어쨌든 어느 부위가 분리될 뻔했냐, 여기에 보면은 이 포커스링 말고 조리개 수치를 조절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요. 이 경계선에 딱 이렇게 경계선이 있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돌렁 돌렁 하마가 입을 벌리듯 이렇게 벌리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네, 몰랐어요. 제가 지금은 이렇게 표현해서 그런데 한 진짜 약간 약간 덜렁거렸거든요. 그래서 빨리 맡기길 잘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소니 오십오 점 팔을 쓰다가 시그마 오십 점 사를 사게 된 이유, 일단 첫 번째로 구경입니다. 구경이 얘가 더 커서 보케가 조금 더 크고 이쁘게 표현이 돼요. 그리고 어두운 곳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밝은 점 사 렌즈가 더 좋겠죠. 하지만 어두운 곳에서 필요하다기보다도 조금 더 큰 구경으로 조금 더 이쁜 보케를, 그리고 한 단계 더 낮췄을 때 그 점 사에 조금 더 커지는 빗망울 때문에 이 시그마 오십 점 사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보케가 얘보다 더 이쁜지는 요청을 해주시면 비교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수리비. 네, 수리비는 오십일만 팔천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맡겨주고 찾아오느라 수고해준 저희 와이프와 아이와 함께 저녁 먹는 비용까지 한 팔만 원 정도가 나와서, 그래서 결국은 수리비 플러스 심부름비까지 해서 육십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는 소니 알파 세븐 에스 쓰리 바디가 작살나서 다시 수리가 돼서 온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